네, 일단 박망파 전투 역사대로 한번 가볼게요. 역사대로? 아니, 연의대로. <laughs> 실제 정사에서는 이거 제갈량이 하는 그 책략들을 유비가 한다고 하죠. 제갈량은 그러니까 정치가로서 아주 명망이 높은. 일단 출전하는 애들은 전부 다 경험치를 얻겠죠. 경험치를 얻을 만한 애들을 좀, 번궁 진도는 경험치를 얻어야죠. 나머지는 뭐 굳이 그래도 한 명 데려갈게요. 조화? 최대한 많이 데려가서 많은 애들 경험치 얻을 수 있으면 좋죠. 이게 지금 말이 있어가지고 좀 빠른데 너무 가까이 가면 쳐맞으니까 조심하면서 플레이를 해야겠어요. 여기까지 가면 바로 그쵸, 바로 여기 정도로 가면 되겠네요. 여기 정도, 그쵸? 이렇게 특수병정들은 산을 건너 다닐 수 있으니까 산 건너서 애들 타격하면 될 것 같고요. 나머지 애들은 그냥 기다렸다가 같이 싸워주면 되겠죠, 원작처럼. 아이고, 아 맞다, 대각선 공격 되지. 이게 지금 애들이 전부 다 클래스업이 돼 있어가지고 좀 귀찮은 것도 있네요. 아, 너 조화는 그냥 있을까? 좀 귀찮은데. 얘들 뭐 레벨, 잠깐만, 제갈량 레벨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겠네요. 또 30인 거 아니야? 35. 그러면 대활용이 있다는 거죠? 그럼 됐지 뭐. 대활용 있으면. <laughs> 네. 네. 회복. 아, 맞다. 얘네들 이제 원작이랑 다르게 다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굳이 변수를 남기지 말고. 이거 좋은, 이거 뭐야? <laughs> 맞다. 이게 지금 원작이랑 다르게 애들 레벨이 높아서 원작에서도 원조를 했었던 건가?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이득을 보는 게 낫겠죠. 이왕 하는 거. 관평 지나치고 관우직하고 좋은 가고 진도.
그래도 기병대가 여기 산을 넘어가는 거는 좀 오버인 것 같고요. <laughs> 결국에는 한 부대씩 한 부대씩 넘어가야 돼? 네, 좀 귀찮긴 하네요. 빨리 제거를 했어야 되는데 아까 전에 진도하고 번공을 뺀 게 좀 판단 착오였네요. 그리고 이전이랑 관우랑 단기접전이 있으니까 이전의 위치를 좀 확인해 볼까요? 기병이네 그냥. 다음에는 관우가 넘어갈게요. 도발 때려줘서 혼란시킬게요. 계속. 혼란이 안 걸리면은 거짓 정보를 해주면 되죠. 진도 뭐 이런 애들 올려줄게요. 그냥. 때릴 수 있는 애들 때려야지. 오, 41. 주창도 레벨이 좀 낮네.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. 제가 지금 번갈아 가면서 원작이랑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하다 보니까 최근에는 또 일이 있어가지고 못해서 좀 굉장히 오랜만에 사실은 이걸 하고 있거든요. 어차피 스턴 걸려 있으니까 두려워할 이유는 전혀 없고요. <laughs> 아, 이제 그만 좀 해라. 아주 귀찮아 죽겠네. 얘는 일로 가는 게 더 빠르겠죠? 그래도. 아이고, 잘못 때렸다. 레벨업 시즌이죠. 관평도 가서 때려. 관우는 이전을, 한우? 한우는 아니고 이전 어디 있어요? 이전 여기 있네요. 그냥 앞에서부터 때리자. 뭐 뒤로 가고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. 한우 패주고요. 조운은 레벨 높아서 굳이. 미방, 이적, 관우. 여기 정체 현상이 좀 심하네요. 굳이 다 움직일 필요 없고 하나씩 하나씩 움직이면 되네. 여기 있는 애들 다 움직였고 턴 종료. 이제 이전이랑 단기 접전 보고요.
오, 치네. 그래봤자 사기치가 낮아서. 숲을 갈 수 있다는 게 크긴 큰 것 같습니다. 뭐야 이거. 주창이 막타 잡아주고 족치고. 하오란 뭐 원작에도 있었는데 뭐 이벤트 없었으니까 원작 이게 그거죠. 그래야겠다. 그쵸? 아, 여기서는 아니구나. 아썩 물러가라. 그 태각. 여기는 태각이네. 그래야겠다. <laughs> 원래 이러지 않나요? 예. 제가 또 뭐 예를 들어서 조조전 버전의 영걸전도 있잖아요. 뭐 그런 것도 예전에 플레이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. 그 미방 가자. 하다 보니까 지금 기억이 좀 섞여 있는데 그래야겠다가 좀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 기억이 좀 났네. 이제 싹 다 정리한 다음에 씨, 왜 치냐? 짜증나게. 그 뭐야, 주창 레벨 올려주고. 지금 생각해보니까 주창 레벨이 주창이 산적이었던 이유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건 것 같아요. 다른 병종으로 좀 바꿔서 키워봐라 뭐 이런 것 같은데, 저는 그냥 원작대로 일단 처음 플레이 하는 거니까 원작대로 가겠습니다. 이걸 못 잡죠. 상성이라서. 아, 이것도 못 잡아? 얘 뭔데? 그냥 군병대일 뿐인데 숲에 있다고. 지금 음양사 좀 잡을게요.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혹시 몰라서 위험 요소 제거. 아이고. <laughs> 하필 지금 기어나냐? 아이고. 발석 차. 아이고. 하하. 이렇게 되네. 아, 방금 그 주창 키웠어야 했는데, 아, 참. 얘가 안 터져가지고 아까 터졌어야 했는데 아쉽네요. 레벨 낮은 애들이 많아서. 통했네요.
이거 잡을게요. 지금 남은 애들이 그 발석차들이라서 조금 짜증나긴 하네요. 빨리 그냥 다 없애야겠다. 평균 레벨 43? 장판파 때 진짜 50 되겠는데 애들? 뭐 근데 제 생각이지만 이거 깨는 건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오히려 예전보다 더. 아, 짜증나 이거. <laughs> 아까 주창 잡힌 거 좀 짜증나네. 키워야 될 애들이 있어서 꼭 근데 사실 꼭 키워야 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. 사실 관평이랑 주창 레벨 낮아도 깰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얘가 못 잡을 것 같은데 느낌이. 그렇지. 제갈량 줄게요. 엥? <laughs> 이건 아니잖아. 얘 또 퇴학하겠는데? 그냥 죽이자. 어쩔 수 없다. 좋은, 그래도 대장이면은 좀 경험치 많이 주거든요. 2000. 네. 일단 장판파 전투를 마쳤습니다. 아, 이 주창 잡힌 거 기분 나쁘네.